자, 카페 작은 이벤트 시작합니다. 자, 에기 채비해가지고 에기 케이스 맞추기. 제 케이스 안에 에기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캐스팅해서 에기를 맞추어서 쓰러뜨리면 가져가는 그런 게임 되겠습니다. 자, 줄을 서시오. 오! 자, 축하합니다.
이게 바다에다 던지는 거하고 또 틀리더라고.
맞추기가 쉽지 않아요. 이야, 줄 선 거 보십시오. 오! 아, 축하합니다. 자, 축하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사장님 축하.
아닙니다. 올해 뭐 이제 낚시 대회라 그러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건 그냥 우리 친목 서로 얼굴도 보고 처음 오신 회원들도 있어갖고 그런데 의미를 두려고 그러니까 너무 뭐 이거 잡는데 그 신경 쓰지 마시고 오늘 하루 즐겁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것도 소소하게 우리 이거 준비하느냐고 우리 스태프들이 상당히 고생이 많았습니다. 뭐 작을지 클지 모르겠지만 일단 스태프들 앞으로 일로 다 나와 보십시오.
경상 스텝 숙임입니다. 안녕하세요. 진주지부장 퀴르드형입니다.
안녕하세요. 마창진 총무 쭈꾸미 좋아입니다.
요그맣게 어? 뭐 우리 뭐 정 아닙니까 이거? 그러니까는 케이크를 하나를 준비를 했습니다. 자, 정수님 앞으로 나오시고.
좋겠다.
자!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정수님 생일 축하합니다.
불어, 불어, 불어.
생일 선물입니다. 자, 오늘 단체 사진 찍을 겁니다. 자, 낚시대회 시작했습니다. 아, 저는 이제 친구하고 같이 왔습니다. 가끔깡 친구랑 와서 대회 오늘 해가지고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한 마리 했어요. 오고 있습니다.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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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자, 쭉가 왔습니다. 쭉, 쭉, 축하! 날씨가 좋다 그랬는데 바람이 생각외로 많이 부네요. 안 하나? 쫀득쫀득 쫀득쫀득. 두 마리째 옵니다. 이야, 잘하네, 잘해. 이야, 역시 잘한 사람은 다릅니다. 오, 쭈꾸미 같은데. 왕쭈꾸미. 어, 온다, 떴습니다. 자, 쭈꾸미, 쭈꾸미. 요, 왕쭈 왔습니다. 왕쭈. 오, 오, 쭈꾸미가 또 하십니다. 우와. 이야, 세 마리째. 이야, 이곳에 대회 다른 데 갔다 왔더니 이렇게나 잡아놨습니다. 왔다. 저도 포인트 이동하자마자 이렇게 쭈꾸미 한 마리 잡았습니다.
제주 파파님 열 마리 독보적 일 위.
제주파파.
자, 자, 사진 한번 찍고. 사진 한번 찍고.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문어.
문어, 망이 남편님.
문어. 앙이 남편님.
쪼꼬미 듣고. 아, 좋습니다.
한 마리 딱 나온 게. 자,
자, 사진 한번 찍고. 사진 한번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오케이. 아, 여성부가 셌네.
여성분.
홍알님, 쭈팔.
여성분 주팔.
홍알님.
홍알님.
여덟 마리.
홍알님 어디 갔어?
오, 선글라스입니다.
아, 아, 사진, 사진 한번 그대로. 하나, 둘, 셋.
아이고, 너는, 어, 너는 남걸랑 먹어라.
야, 부대찌개입니다.
별밤이 있어. 갑이 잡으러 겁내 날아가구나.
자, 오전 낚시는 끝났고 오전 대회는 이제 오후 대회 시작합니다.
자, 오엑스 해갖고 이벤트 상품으로 상품 드리니까, 자, 제가 얘기하는 거 잘 듣고 맞다 틀리다만 오엑스만 가면 됩니다. 어디가 오예요? 이쪽이, 이쪽이 O, 이쪽이 X. 일 번. 우리나라 애기 생산하는 곳이, 직접 생산하는 곳이 두 개다, 두 곳이다. 그러면 이쪽이 맞다 그러면 이쪽으로, 아니다 그러면 이쪽으로. 다라이 어느 쪽이야? X야? 자, 정답은 O입니다.
봐라!
쭈꾸미 애기, 엉뚱이, 매끈이 이 세 가지가 있는데 바늘의 개수가 다 동일하다. 오, X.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씨엑스에서 애기가 세 가지가 나옵니다. 쭈꾸미 애기, 엉뚱이 애기, 매끈이가 세 가지인데 바늘의 개수가
뭐야? 모르겠어. 왜 나한테 물어봐?
세 가지 다 동일하다는 이쪽 O. 아니다, 틀리다는 X. 하나, 둘,
요거다고.
셋. 예, 정답은 X입니다.
자, 가세요.
맞지, 맞지?
아, 엉뚱이가 스물네 개고, 예, 쭈꾸미가 스무 개입니다. 금어기가 있는 두 종류가 있습니다. 자, 갑오징어, 문어, 쭈꾸미, 무늬오징어, 낙지, 그 다음에 오징어. 다시 한번 불러드릴게요. 갑오징어, 문어, 쭈꾸미, 무늬오징어, 낙지, 오징어.
금옥 있는 거죠?
금어기 있는 게 네 가지, 네 가지다. 맞는, 어, 네 가지가 맞으면은
네 가지요?
오다, 오.
오. 오.
네 개야.
자, 이쪽 오고 맞다.
네, 네 맞아.
네 개가 맞다. 아니다가 있죠.
문이랑 갑자기 다 돼.
자, 정답은 네 가지 맞습니다.
문이랑 갑자기.
자, 여섯 분 남았죠. 여섯 분한테는 어? 일단 버프를 하나씩, 아니 다섯 분은 다 버프 하나 드리고, 일 등, 일 등한테는 쌀 십 킬로그램짜리를 하나 드리겠습니다. 자, 뒤로 돌아. 동그랗게 서갖고 가위바위보 합니다, 이제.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잘 좀.
가위바위보!
버프 어디 가냐?
가위바위보!
맞다.
코 빠져, 코 빠져, 코 빠지고.
빠지시고, 개준아, 넌 희망이야.
빠내신 분 빠지시고. 아, 네가 희망이다. 딸의 희망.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오!
오!
마지막, 마지막.
둘이!
효정아, 너 쌀은 안 된다.
남자는 주먹이다.
양보해야지, 양보. 남자 주먹.
남자는 주먹이야.
아, 끝까지 간다고?
남자는 주먹이야. 남자는 주먹.
야, 끝까지 한다고!
가위바위보!
남자다! 남자다! 사진 좀 찍어라, 사진 좀 찍어.
제가 양보했어요.
양보했다, 저, 저, 저놓고, 씨.
하나, 둘, 셋. 아, 진짜.
자, 다섯 분들.
버프, 버프.
자, 오후 대회 시작됐습니다. 제 목표는 이제 오후 대회는 갑오징어입니다. 갑오징어. 갑오징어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마리 왔습니다. 갑오징어. 이야, 꾹꾹 당겼습니다. 야, 자, 자, 한 마리.
이게 상당히 고가품입니다. 이게 협찬 들어온 건데, 이거는 나이 있는 뭐 애들 주기는 좀 뭐하고, 해당 사항, 사항 되는 사람 주는 거니까 양해하시죠, 이 부분은. 예. 자, 너, 네가 이거 맞냐? 어. 자,
하나, 하나, 둘, 셋.
간단하게만 하고 우리 낚시대회를 가졌는데, 대회라기보다는 우리 이렇게 서로 얼굴 보고 익히고 이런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처음 오신 분들이 꽤 많은데, 어, 오늘 신입 회원들이 의외로 많아요, 지금. 보니까 신입 회원들 잠깐만 앞으로 나와 인사만. 자, 이쪽서부터.
하나, 형님, 형님 같이 서야죠, 형님. 하나, 둘, 셋. 사진 찍는 게 내일이요.
어, 여기도 있네.
아, 다시, 다시, 다시. 아유, 아유, 바쁘다, 바빠. 하나, 둘, 셋. 오케이.
자, 오늘 모두 다 수고했습니다.